4대강 녹조라떼 운운하던 좌파들 어디 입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그리고 너네는 앞으로 샴푸로 머리 감지 마세요. 4대강 사업이 뭡니까? 홍수 대비하고 가뭄에 대비하자는 취지가 바로 4대강 사업입니다. 취지가 나쁜가요? 틀렸나요? 아니죠. 가장 필요한 사업이죠. 그런데 환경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4대강 보를 해체한 지역은 이번에 큰 피해를 입었고요. 그나마 보가 있는 지역은 최소한의 피해만 입었죠. 대전이 그렇습니다. 멀쩡했으니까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물어봅시다. 녹조는 자연 아닌가요? 녹조는 지구상 수십억 년 전부터 존재해온 원시생물, 즉 자연입니다. 그리고 그 일부는 미생물 먹이가 되며 생태계의 한 축을 담당하죠. 그런데 저것들은 녹조만 보면 귀신 본 사람 마냥 4대강 보만 보면 발작을 하는 거예요. 녹조는 물이 있는 곳 어디서든 생깁니다. 심지어 물 한 컵 떠놓고 가만히 둬보십시오. 거기에도 생깁니다. 그럼 녹조가 왜 늘어나는가? 바로 인간 때문입니다. 생활하수, 공장 폐수, 농약, 비료 이런 거 있죠? 인간이 버린 온갖 오염물질이 물에 흘러들어 그 안에 질소와 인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녹조는 증식합니다. 자연은 인간의 쓰레기를 녹조라는 생물학적 필터로 정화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녹조는 오히려 자연의 자정작용으로 봐야 합니다. 그 안에 일부 유해 성분, 예컨대 마이크로시스틴 같은 유해 성분 독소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건 특정 조건, 특정 환경에서만 생겨요. 뭐 녹조는 독소다? 이건 무식한 일반화입니다. 뭔 말도 안 되는. 예전에 일부 언론에서 녹조 위에 죽어있는 물고기 몇 마리 띄워놓고 그거 보여주면서 녹조가 물고기 죽였다 이러면서 선동했어요. 정신 나간 소리입니다. 물고기를 죽인 건 녹조가 아니라 인간이 버린 생활하수, 공장 폐수와 같은 오염물질입니다. 지금 저수지 낚시터 가보세요. 녹조 흥건한 곳에서도 물고기 잘만 잡혀요. 녹조 때문에 물고기가 죽는 거라면 물고기 떼죽음이 났어야지. 물고기는 진즉에 멸종했어야 됩니다. 녹조 핑계대면서 보 철거하자 했던 어이없는 환경단체들 어디 물어봅시다. 4대강 보가 물고기들 떼죽음 시켰나요? 보 주변에서 냄새가 나나요? 그게 녹조 때문인가? 아니죠. 그건 너네가 흘려보낸 하수 때문입니다. 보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말라붙고 남은 고인물에 녹조와 오염수가 뒤섞이면 그거야말로 재앙입니다. 그때는 물고기, 곤충, 식물 뭐 할 거 없이 전부 위험해지니까요. 거기다 이번 목포 앞바다 쓰레기장 된 거 보십시오. 보가 있으면 보에 걸린 쓰레기들만 치우면 됩니다. 이번 수해로 85명이나 되는 안타까운 생명들이 희생됐습니다. 그들 앞에서 환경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 보니 좌파 너네 왜 가만히 있을까? 드러눕고 막 난리 굿잔치를 벌여도 모자랐을 판에 왜 가만히 있을까? 괜한 4대강 보 탓, 뭐 녹조 탓 이런 거 하지 말고 인간의 책임을 먼저 직시하십시오. 환경을 진짜로 생각한다면 녹조 욕하지 말고 녹조가 왜 생겨났는지에서부터 먼저 반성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너네는 앞으로 샴푸로 머리 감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